이 그래프는 표본 평균 x바의 분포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지금 이제 그 x바의 분포가 정규 분포를 한다, 이런 게 이제 우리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뮤 시그마 제곱 나누기 n 이런 식의 이제 분포를 하게 돼 있는데, 이때 n을 1, 2 이런 식으로 좀 늘렸을 때 이 히스토그램, 그러니까 이제 PDF죠. 그 PDF 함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지금 이 표본의 크기를 하나 더 늘렸을 때, 그죠? 나타나는 현상이 되겠습니다. 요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여기에 나와 있는 점선과 실선의 차이가 보이죠. 요 실선이 이제 말하자면 표본의 크기가 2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요 점선은 표본의 크기가 1인 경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뭐라고 할까요? 이제 분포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위에는 점선만 표시한 것이고, 그죠? 아래는 이제 위에는 이제 실선만 표시한 거죠. 그리고 이제 아래에는 실선의 크기를 이제 점선의 크기를 고정시켜 놓고 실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대비시켜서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늘리죠. 그러면 정규 분포하는 어떤 커브를 보이지만, 그죠? 이 점선이 좀 낮아지는 것 같죠, 중간에. 근데 점선이 낮아지는 건 사실은 이 세로축의 값을 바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냥 원래 있던 그대로 아래쪽에 있는 그 점선의 분포와 같습니다. 즉, 표본 평균을 계산하려고 할 때 n이 1이라면, 즉 변수가 하나일 때의 분포를 보여주는 점선인데, 그 표본의 크기가 둘, 셋, 지금 셋이 됐어요. 그렇다면 이 폭이 훨씬 줄어들고 높아진다 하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 높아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위에 표시한 그래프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여러 번 해볼게요. 자, 그래프가 조금씩 바뀌죠? 그죠?
자, 그래서 그 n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죠? 커지면 커질수록 이 당초 점선, 당초 이 점선으로 표시된 분포 히스토그램보다 그 좌우 폭이 점점 좁아지고, 그죠? 좌우 폭이 점점 좁아지고 중간에 높이가 그 점선보다 훨씬 높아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이거 그렇다고 해서 점선이 표시하는 밀도죠. 그 높이가 원래 어떤 뭐 변동한 건 아니에요. 변동한 건 아닌데, 바로 세로축에 있는 그 표시되지 않았지만 그 밀도의 크기가 자동적으로 작아지게 이제 그 축이 조정돼서 이렇게 나타나는 효과입니다. 그 세 번째에 있는 그 형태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점점 그 표본이 많아지면, 그죠? 이 분포가 점점 어떻게 되느냐, 가운데로 몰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PDF 25 이렇게 써 있는데, 이 25는 표본을 25개를 했을 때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숫자가, 그죠? 조금 조금씩 늘어날 때 이 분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죠? 지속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걸 이제 확실할 수 있죠. 그러니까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결국 이 뭐라고 할까요? X바는 한 점을 향해서 접근한다. 그죠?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궁극적으로 폭이 좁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n이 무한대에 접근한다 고 생각한다면 결국에 이 분포는 하나의 점으로 수렴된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요게 어떻게 보면 표본 평균은 모집단의 평균에 수렴한다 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엑셀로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면 많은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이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